안녕하세요 여러분, 카발로입니다. 지난번에 씨브이티 오일이 아니라 일반 자동 변속기에 들어가는 오일을 주입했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알려주셔서 부랴부랴 씨브이티 오일을 세 통 샀습니다. 이 오일을 써서 플러싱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이야 전에 했던 것과 비슷합니다. 교체하는 법도 똑같지만 간단하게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에는 카램프를 안쓰고 플로어 잭을 써서 운전석 잭 포인트를 올려줍니다. 일반적인 차량과는 다르게 사이드 스커트가 금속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잭 포인트가 달려 있습니다. 드레인 볼트를 풀고 잴 때만 올려주시면 아주 편합니다. 안전잭은 굳이 설치하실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일 차로 배출했는데 색깔이 심상치 않습니다. 수리비를 부르는 색깔처럼 보입니다. 한 사 리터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삼 점 구 리터가 나왔습니다. 늦었지만 오일을 한 번 더 확인하고 넣어줍니다. 색깔이 파란색, 초록색 느낌이 나는 게 보이실 겁니다. 빨간색인 자동 변속기 오일보다 좀 더 묽은 느낌입니다. 삼 점 구 리터 나왔지만 그냥 사 리터 한 통을 다 넣겠습니다. 그리고 도로주행을 십오 분 정도 해서 오일을 잘 섞어줄 겁니다. 주행하는 사이에 저는 폐유를 다시 담아주려고 합니다. 이건 정비소 통해서 반납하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. 똑같은 과정으로 이 차 오일을 배출했습니다. 아까 많이 나온 만큼 이번에는 사 점 일 리터 정도 빠졌습니다. 이번에도 사 리터 한 통을 다 넣겠습니다. 색깔은 그다지 좋아지지 않았는데 점도는 씨브이티 오일과 비슷한 느낌입니다. 마지막 삼 차 오일 사 리터를 주입해줍니다. 세 번째 배출한 걸 보니 색깔은 좀 그래도 오일 부으면서 느껴지는 점도가 똑같습니다. 한 번 더 배출하면 상당히 깨끗하겠지만 별 의미 없을 겁니다. 문제의 그 영상을 다시 보여드리자면 오일통이 똑같이 생긴 걸 알 수 있습니다. 물론 라벨이 다르고 오일색도 다르니 헷갈리면 안되는 게 맞습니다. 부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저와 같은 실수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영상 올라가고 곧바로 오일 잘못 주입했다고 지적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